계획서에 반영하지 않은 재료가 필요한데 사도 될까? 비목별 사용계획에 따라 집행해야 한다고 하던데 괜히 불인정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필요한데 방법이 없을까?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네, 실제로 회계법인에 정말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내용이고 저희의 답변을 듣고 아주 기분 좋게 돌아가시는데요. 연구를 수행하다 보면 처음 계획처럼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실험 결과가 예상과 달라 다른 연구 방법 적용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생각한 대로 다 되는 거면 연구 아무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연구비 사용도 처음 계획했던 것과 다르더라도 과제와의 관련성만 있으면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아주 상식적인 건데도 왜 여러분들은 비목 전용을 어려워하는 걸까요? 익숙하지 않은 용어 탓도 있겠지만 관리 지침상 내용을 자세히 읽어볼 수 없을 만큼 연구에 매진하시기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바쁜 시간은 연구에 전념하시고요. 저희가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자 비목별 전용 가능한 항목을 아주 쉽게 정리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관리 지침상 전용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비목별 사용계획에 따라 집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비목별 기준 및 한도에 따라 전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 사용이 가능한 것 같기는 한데 그 아래에 비목별 기준과 한도를 보면 눈에 잘 안 들어오죠. 일단 관련 용어부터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전용 절차를 이해하기 위해선 비목과 세세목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비목은 세목이라고도 하는데 인건비, 학생인건비, 연구재료비 등과 같이 연구비 계획서상 큰 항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세세목은 각 비목을 구성하는 세부 항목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접하는 국내 여비, 수용비 수수료, 연구과제 운영비 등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아주 중요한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일 비목 내 세세목 간의 전용은 SM택상 변경 절차를 등록하지 않고도 자체적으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연구재료비 내에서 다른 품목을 변경하여 사용하는 것은 과제와의 관련성만 있으면 별도의 절차 없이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비목 간의 변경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를 들면 연구활동비에서 연구재료비로 전용하는 것입니다. 네, 비목 간의 전용은 중요도에 따라 전문기관의 승인 후 또는 SM택의 자체 등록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승인사항과 자체 변경사항이 무엇인지는 아시죠? 모르시더라도 자료 한번 읽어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비목 간의 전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관리지침상 비목별 기준과 한도의 내용을 저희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한 표입니다. 좌측이 변경 전 비목이고요. 상단 우측이 변경 후 비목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변경이 불가한 항목은 X, 가능한 항목은 자체 변경 또는 승인사항으로 기재하였습니다. 이것도 눈에 잘 안 들어오시나요? 그래도 제가 볼 땐 아까 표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표는 참고로 보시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용에도 상식이 통합니다. 그 상식, 즉 취지만 이해하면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상식입니다. 과제와의 관련성입니다. 즉, 과제와의 관련성이 높은 항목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주 쉽게 가능하다. 물론 관련성은 시설 장비비, 재료비, 연구활동비 등의 순서이고요. 그래서 장비 재료비로 사용하는 것은 대부분 열려 있습니다. 두 번째 상식입니다. 과제와의 관련성이 낮은 항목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승인이 필요하다. 이건 첫 번째 상식을 반대로 생각하면 되시고요. 마지막은 상식은 아니고 정부 정책에 부응하기 위한 것으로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신규 채용 인건비는 어떠한 비목으로도 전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신규 채용을 위해서는 모든 비목에서 전용이 가능합니다. 어떠신가요? 이젠 저 표가 더 이상 어렵진 않으시죠? 나머지 위탁연구비나 간접비 전용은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됩니다. 비목별 전용 가능한 항목은 과제 협약일에 따라 그 기준이 다소 다르긴 합니다. 참고로 2021년과 2020년 기준을 정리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의 과제 시작일에 맞는 표를 활용하시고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금 말씀드린 상식이 통하는 전용 원칙 두 가지, 그 범위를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의 고민이 많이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